아주 가끔 공간의 가치를 묻는 사람들이 있다. 그것은 편리와 수익, 감각과 품격에 대한 물음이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 묻는 것이다. 공간은 경험의 연속이며 그 모든 시간의 합이 나의 무대를 만든다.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, 내가 얼마나 나아갈 수 있을지 나는 공간으로 말한다. 기대와 동경이 있는가? 열정과 상상은 얼마만큼인가? 유일한 새로움인가? 그것이 나의 기준, 나의 대답. 상지카일룸 블랙.